내년에는 우리가 키운 모주를 북쪽으로 보내고 또 북쪽에서 농민들이 정성껏 키워온 모종으로 딸기를 증식할 수 있기를 진심으로 바라는 마음 간절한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추가 공연 우리 힘차게 박수로 한번 모셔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장시간 공연하신다고 고생하셨는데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원래 오늘 처음으로 저희들이 딸기 체험장 짓고 조금 큰 규모로 하려고 준비를 했다가 어쩔 수 없이 코로나 때문에 이렇게 좀 줄여서 하는 관계로 이해를 좀 부탁을 드리고요. 시간이 자꾸 delay가 되고 있는데 아무쪼록 오늘 하루는 좀 마음 좀 내려놓으시고 특히 우리 의원님들 나중에 가실 때 꼭 존을 만들어 가지고 언제든지 오셔서 그 존에는 딸기를 1년 내에 다 드실 수 있도록 그렇게 저희들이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지금 보시면 유튜브로 계속 실시간으로 이렇게 좀 방송이 되고 있습니다. 많이 보시진 않지만 기록들을 조금 남겨서 저희들이 오늘 이 마음들을 영원히 좀 남길 수 있도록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바쁘신데 많은 분들이 좀 참석을 해주셨는데 인사부터 조금 드리겠습니다. 경남도의회 이병희 도의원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밀양시의회 장영호 의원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경상남도 김경수 도지사님 비서관으로 임종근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저희들과 함께 남북교류협력 사업을 마음은 지금 열어놓고 있습니다. 대외협력관실 오종수 사무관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지사님이 오시면 나와서 하시기 때문에 소개할 일이 잘 없지. 그런데 한 분 한 분이 소중한 것 같습니다. 우리 담당관님도 함께 소개를 좀 드리겠습니다. 구경호 주무관님도 참석해 주셨습니다. 밀양시 농업기술센터 육자산업과의 계장님과 우리 주무관님 함께 참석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 경통협 이사님들이 참석해 주셨는데 우리 회원님들 함께 박수로서 참석해 주시면서 축하드리겠습니다. 오늘 저희들이 친기 행사라서 딸기를 심는 행사라서 이렇게 국민의례나 이런 것들은 간략하게 좀 생략을 하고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함께 하시지를 못했습니다. 오신다고 마음을 먹고 계셨고 해서 저희들도 좀 아쉬운 마음들이 큰데 이후에 우리 딸기 체험장에서 다시 한번 모시도록 하고 축하의 인사를 나중에 저희들 영상으로 이렇게 지사님부터 해서 밀양시장님, 또 국회의원님, 그리고 저희 같은 대북 교류를 총괄하고 있는 국민협 사무총장님, 이렇게 많은 분들이 축하를 보내오셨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한꺼번에 이렇게 좀 하도록 하고요. 우리 경통협 이 공간을 마련하기까지, 그리고 딸기를 지금까지 잘 키워서 올 수 있도록 정말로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사천에서 밀양으로 왔다 갔다 하시고 오늘도 새벽에 또 도착을 하셨는데 상임 대표님 되시고 나서 우리 회원들 앞에 한 번을 서지를 못했습니다. 그래서 내가 너무 죄송하고, 그래서 오늘은 우리 기록으로 남기고 있기 때문에 우리 상임 대표님 한번 모셔가지고 한 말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경남통일농업협력회 상임대표를 맡고 있는 강신원입니다. 제가 사천에서 딸기 농사를 짓고 있습니다. 지금 제 뒤에 있는 이 그 통일 딸기가 저하고 같이 한 10년 넘게 계속 북에도 갔다가 계속 사천에 있다가 드디어 올해 이제 밀양에 오게 됐습니다. 근데 이 친구가 저처럼 낯을 좀 많이 가려서 이제 걱정을 많이 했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보니까 좋은 음악 그리고 좋으신 분들이 힘든 시기에도 친구를 응원하기 위해서 많은 분들이 오시고 또 그 정성을 보고 나니 좀 마음이 놓입니다. 그리고 또 날씨가 딸기 심기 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이 딸기는 아마 그 여러분의 염원 그리고 대한민국 모든 국민의 염원처럼 잘 자라서 11월, 12월 달에 다시 이제 수확하는 행사를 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게 힘든 시기에 저희들한테 힘을 주고 그리고 대한민국의 통일을 위해서, 통일에 힘을 주기 위해서 참석해 주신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 그리고 이 자리에 오시지 못하셨지만 지난 이 힘든 근 10년 가까이 힘든 시기에도 끝까지 끊임없이 저희 경통협을 믿고 밀어주신 우리 경통협 회원님과 후원 회원님 그리고 주변에 많은 도움 주신 분들한테 다시 한 번 더 감사드리고 <laughs> 제가 좀 많이 드립니다. <laughs> 제가 할 수 있는 건 그런 것 같습니다. 이 통일 딸기가 오늘 심어짐으로써 지금 경색되어 있는 남북 이 통일 어떤 이런 그 흐름에 또 하나의 희망의 불씨가 시작되는 그런 자리가 될 수 있도록 계속해서 더 신경 많이 써서 12월 달에 또 딸기 먹으면서 드시면서 또 좋은 자리 꼭 만들어서 대한민국 국민 모두를 기쁘게 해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저희한테 많은 힘을 보태주십시오. 예, 감사합니다.
제가 소개하면서 우리 과장님을 계장님으로 소개를 해가지고 <laughs> 죄송합니다. 저희들이 자주 찾아뵙고 해야 <laughs> 될 것 같은데 앞으로 자주 좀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중수 우리 과장님 다시 한번 소개하겠습니다. 지사님께서 영상을 보내오셨는데 지사님 영상 한번 인사 말씀 듣고, 그 다음에 이병희 의원님 한 말씀 듣고, 그 다음에 장영호 의원님 한 말씀 듣고 계속 이어서 축하 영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경남도지사 김경수입니다. 지난 15년 동안 남북 교류와 협력을 위해서 애써주신 우리 경남 통일농업협력회의 관계자 여러분께 먼저 감사드립니다. 올해도 여러분들의 노력으로 통일딸기 정식 행사를 치르게 됐습니다. 더불어서 남북 교류의 산교육장이 될 통일딸기 체험장 완공도 도민들과 함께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당연히 제가 직접 가서 축하를 드려야 되는데 코로나로 인해서 이렇게 아쉽지만 영상으로 대신합니다. 통일딸기는 잘 아시다시피 우리 경남에서 가져간 모주를 평양에서 키워서 다시 경남으로 가져와 재배해서 키운 딸기입니다. 당도도 높고 품질이 좋아서 인기가 아주 많았습니다. 지난 2018년 남북정상회담 때는 이 통일딸기가 소재가 될 정도로 남북교류협력의 상징 같은 그런 존재입니다. 통일딸기에서 보듯이 남북의 교류와 협력은 남북 모두에게 이득이 되는 일입니다. 경남의 강점인 제조업도 남북 경제교류협력을 통해서 새로운 활로를 찾을 수 있을 것입니다. 고 윤이상 선생을 비롯한 다양한 문화 교류도 기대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남북관계는 지방정부와 민간이 쌓는 신뢰와 협력이 더 중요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우리 경남이 남북 상호 신뢰와 협력의 거점이 되도록 우리 도에서도 더 노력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뜻깊은 행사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다음은 우리 이병희 도의원님 한번 모셔보겠습니다. 다음은 우리 이병희 도의원님 한번 모셔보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이병희 의원입니다. 우리 강 대표님 딸기 농사 짓는 사람 맞습니까? 무슨 말씀을 그래 잘하셔 앞으로 정치하려고 하시던데. 반갑습니다. 이병희 의원입니다. 하여튼 우리 강 대표님 딸기 농사 짓는 사람 왜 이런? 어쨌든 제가 우리 강 대표님 말씀 중에 우리 전체의 의미를 다 담은 말씀인 것 같습니다. 어쨌든 오늘 딸기 정식 행사를 진심으로 축하를 드리고, 우리 조금 전에 노래 불렀던 저 남자 가수님 우리 부북에 계신다는데 저는 저래 부북에 재롱둥이가 있는 줄 몰랐는데 그 얼마나 재치가 있습니까? 예, 내가 팔이 하나 그거 하다는 그런 것이 저분이 저렇게 순간적인 재치를 부려주지 않았으면 우리는 어떻게 보면 좀 가수가 나오면서 팔 한쪽 포켓도 딱 여가지고 나오는 것처럼 이렇게 비칠 수도 있지만, 저는 저분이 내 팔 하나를 부북면에 놔놓고 왔는데 가져올까요? 이 말을 들으면서 뭔 생각을 했냐면, 저는 제 마음 한 구석은 평양 강남군 장교리에 제 마음이 많이 녹아 들어가 있습니다. 제가 이 처음에 통일 딸기 이 행사 지원 사업을 가장 극렬하게 반대를 했습니다. 이거는 안 된다. 진짜로 다 퍼줄라 하는 거다 이래가지고 우리 저기 새카맣게 해가지고 앉아있는 우리 정강석 회장님이 그때 시작을 했는데, 우리 정강석 회장이 저한테 와가지고 이해를 구하러 왔는데 사람 자체가 보기 싫은 거예요. 그 농민회라는 그 자체, 대북 지원을 한다는 그 말 자체, 그런 선입감을 가졌던 제가 지금은 가장 부끄러울 정도로 통일 딸기 행사의 한 부분의 주체가 되고 싶은 사람 중에 한 사람입니다. 그런 마음적인 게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선입감이라는 게 얼마나 자신들이 부끄럽게 만드는지도 모르는 겁니다. 그래서 좀 무엇이든 좀 더 그 사람을 이해하기 전에는 그 사람을 탓하거나 그 사람에 대한 잘못된 인식을 하게 되면 좋은 일도 그르칠 수 있다. 저는 그런 생각을 가집니다. 어쨌든 오늘 이 행사를 위해서 우리 애써주신 금문수 사무총장님, 제가 바로 위에 여기 살거든요. 여기 왔다 갔다 하면서 일꾼들이 가지고 일한 게 별로 없습니다. 여기 둘이서 사부작사부작거리면서 일을 하는데 하나하나 줄어들어가는 게 오늘 이 결과물을 낳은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한국 사람들은 그런 게 있습니다. 자기 거 안 아까운 사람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 정강석 회장이 내가 우리 금문수 총장한테 이야기를 들으니 이 땅을 무상임대 해가지고 사용할 수 있도록 내놨다는데, 저는 우리 정강석 회장이 우리 1년에 대통령 표창도 주고 이래 하는 날 대통령 표창은 어느 놈이 받아가는 공 네, 한번 지켜보려고 그랬습니다. 저는 사람 통일운동에 대한 기회에 대통령상 안 주고, 어? 제가 알고 있기에 우리 경통협이 대통령상을 받았나? 아, 회장님 받았나? 주기는 주던갑네. 제가 그런 욕심이 굉장히 많은 사람입니다. 그래서 정강석 회장에게 이 자리를 빌어 너무 고맙고 감사합니다. 근데 도의원으로서 능력이 부족하다 보니 오늘의 이렇게 초라한 모습으로 시작은 합니다만 우리 종수 서기관님 오셨고, 우리 또 저는 통일 비서관이 있는 줄도 몰랐는데 오늘 우리 비서관이 새롭게 신설이 됐다 그러시니까 큰 기대를 하겠습니다. 어쨌든 가깝게는 내년 예산부터 조금 더 정액을 해서 이 자리가 남북 통일 교육의 장이 될 수 있도록 우리 학생들이 마음 놓고 이 자리를 들락거릴 수 있도록 그렇게 좀 도움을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오늘 이 현장을 보시고 지사님한테 있는 그대로 보고를 드려서 잘 좀 운영이 될 수 있도록 도움을 주시기를 간곡히 기다리겠습니다. 어쨌든 여러분 자리를 함께 해주신 여러분들이 계시기에 15년 동안 우여곡절 속에 힘든 거 다 겪어가면서 오늘을 맞이했습니다. 이 오늘보다도 더 나은 내일을 기대할 수 있는 우리 통일딸기 체험장이 되기를 간곡히 소원해 봅니다. 좋은 날 되십시오. 고맙습니다.
김인 의원님은 우리 경통협 홍보대 위촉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사실은 우리 정강석 전 회장님이 무상은 아니고요. 조금 자존심을 이제 경통협 자존심을 조금 채워주신다고 1년에 저희들이 한 200만 원 정도 드리기로 했는데 작년에 못 드렸어요. 아시는 것처럼 농사를 못 해가지고 늘 마음에 빚이 조금 있습니다. 올해는 농사 좀 열심히 해가지고 꼭 작년부터 끝까지 해가지고 <laughs> 좀 갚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아무쪼록 이 공간이 이제 앞으로 충분히 대북 교류 협력 사업의 상교육장으로의 역할을 충분히 할 것 같습니다. 우리 밀양시에서의 대북 관련해서 조례안도 좀 만들어 보시려고 무던히 노력하고 계신데 오늘 마침 또 함께 자리해 주셨습니다. 장용훈 한번 모셔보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밀양시의회 장용호 의원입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이 체험장을 이제 방문하는 거는 이제 세 번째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이렇게 체험장이 잘 이렇게 만들어지기까지 제가 또 한번 가끔씩 이렇게 오면서 우리 또 우리 사무처장님과도 얘기를 나누면서 또 여러 가지 아까 또 앞에서 우리 이병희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여러 가지 진행사항이라든지 애로사항에 대해서 또 많은 또 기회를 또 들을 수 있었고, 또 어찌 보면 또 이렇게 지금 현재 상황 봤을 때도 이 남북 교류라는 게 어찌 보면 또 뭐 정치적으로 좀 많이 좀 이렇게 소강 상태를 이루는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말 우리 이 통일 딸기가 우리 남북 교류와 통일로 가는 하나의 어떤 밑거름으로서 하나 또 어떻게 보면 잘 이용하면 또 우리가 또 큰 또 성과를 이뤄낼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앞에서도 이렇게 좀 여러 좋은 말씀을 많이 해주셨는데 정말 앞에서 이렇게 한 15년이 넘는 기간 동안 오시기까지 우리 경남도와 또 이렇게 우리 경남통일농업협회 우리 또 한 분 한 분이 그리고 또 여기 계신 우리 도 관계자 또 농업기술센터 여러분들의 또 노고가 있었기 때문에 또 이런 또 뜻깊은 시간을 가지는 것 같습니다. 저희 밀양시에서도 우리 밀양시 의회와 같이 우리 통일 딸기가 정말 잘 또 뿌리를 내릴 수 있도록 또 우리 제도적으로 또 예산적으로 뒷받침할 수 있도록 노력을 아끼지 않겠습니다. 아무튼 오늘 그 통일 딸기 심는 날 행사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저도 아마 이 부분에 대해 늘 관심을 갖고 함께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해주신 분 감사드리고 늘 건강하십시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시간이 자꾸 늦어져가지고 저희들이 여기 계신 분들 전부 이름으로 해가지고 짜장면 주문해놨거든요. 식사 꼭 하시고 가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코로나 때문에 참석하시기로 하셨던 우리 밀양시장님, 그리고 조해진 국회의원님, 그리고 대북협력 민간단체협의회 이주성 사무총장님, 그리고 한영섭 밀양시 종합사회복지관장님, 이렇게 축하 영상을 좀 보내오셨습니다. 함께 한번 시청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경남 통일농업협력회 회원 여러분, 자리를 함께해 주신 내빈 여러분, 반갑습니다. 그동안 통일딸기 체험장 건립과 오늘의 행사를 위해 애쓰신 강신원 회장님과 관계자 여러분의 노고에 깊이 감사드립니다.
남북교류협력 사업의 일환인 통일딸기 사업의 중심이 될 통일딸기 체험장이 밀양에 설립되고 통일딸기 심는 날 행사를 갖게 되어 매우 기쁘게 생각합니다. 경상남도 대북교류협력 사업의 성과인 통일딸기를 전 국민들이 직접 수확 체험하면서 통일 의지를 다지고 이러한 대북 교류를 통하여 통일에 대한 국민 염원을 이루는 데 기여할 것으로 기대합니다. 오늘 뜻깊은 행사를 준비해 주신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며 모든 분들의 건승을 기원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조해진 국회의원입니다. 우리 밀양에서 열린 경남 통일농업협력회 주최 남북 화해와 협력을 위한 경남 통일딸기 심기 행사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직접 가서 인사드리고 축하드려야 되는데 영상으로 대신하게 됐습니다. 저희 국회는 코로나 사태 와중에 엄중한 상황 속에서도 정기국회 일정에 차질을 빚지 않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오늘 행사를 준비해 오신 경남 통일농업협력회 강신원 대표님과 권문수 사무총장님, 그리고 여러 관계자 여러분께 축하의 말씀, 감사의 말씀 드리고 또 자리를 빛내주기 위해서 오신 내빈 여러분께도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 경남 통일농업협력회는 북한의 통일 딸기 심기를 통해서 남북 화해 협력과 상생 번영의 길을 개척한 선구자입니다. 여러분의 노력으로 남북 관계에 큰 변화가 있었는데 남북이 다시 경색 관계에 빠져들게 됐습니다. 이러한 때에 우리 밀양에서 경남 통일딸기 심기 행사를 여는 건 우리의 소중한 꿈의 불씨를 다시 지펴보려는 염원과 노력의 한 부분이라고 생각이 들어서 더욱 뜻깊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무쪼록 여러분의 이 마음과 뜻과 정성이 모아져서 남북한이 한민족 공동 번영 통일의 길로 나아가기를 기대해 봅니다. 다시 한번 오늘 행사를 축하드리고 함께하신 모든 분들께 늘 건강과 평안이 충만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경남통일농업협력회 강신원 상임공동대표님, 권문수 사무총장님, 그리고 많은 후원자님들과 활동가 여러분들께 멀리서나마 인사드립니다. 대북협력민간단체협의회 사무총장 이주성입니다. 코로나로 세상이 많이 어수선합니다. 걱정들도 많습니다. 특히 대북협력민간단체들에게 있어서 대북제재로 코로나로 수해로 고통받고 있을 우리의 북녘 동포들을 생각하면 더욱더 마음이 착잡함을 느끼는 요즘입니다. 무엇을 해야 될지 모르겠어서 아무것도 못하고 있는 이때 경통협에서 기쁜 소식을 전해주셨습니다. 통일딸기를 심겠다고 연락을 주셨습니다. 무엇을 해야 될지 고민하고만 있지 말고 뭐라도 해야 된다고 생각하시면서 팔을 걷어붙이신 여러분을 응원하고 깊은 감사의 뜻을 전합니다. 몇 년 전에 저는 북한 친구들과 우연히 마주 앉은 적이 있었습니다. 그 친구들이 저에게 했던 이야기를 저는 생생히 기억합니다. 그 친구들이 저에게 앞으로 북남 간의 협력 사업은 경통협의 통일딸기 사업처럼 해야 한다고 얘기했습니다. 북에서 딸기 모종을 심고 남에서 딸기 열매를 따는 사업, 서로가 이익이 되어지고 공리공영에 합당한 사업이 앞으로 미래에 우리가 추구해야 될 사업이라고 힘주어 얘기하는 그 친구들의 이야기를 저는 기억하고 있습니다. 북에서도 경통협의 통일딸기 사업을 중요하게 여기고 있고, 그리고 앞으로 자기네들의 모델로 삼겠다고 하는 이야기를 할 때에 세상 자랑스러웠습니다. 여러분이 심는 딸기는 딸기 이상의 의미와 가치가 있습니다. 여러분이 딸기 모종을 심지만 열매로는 한반도의 평화와 통일이라는 열매를 맺게 될 것입니다. 그 가는 길이 험난하고 인내가 필요하겠지만 그 길을 힘들다 하지 아니하고 멀다 하지 아니하고 함께 갈 동역자들이 바로 여러분 옆에 있습니다. 국민협도 여러분과 함께 가겠습니다. 모쪼록 오늘 모두가 행복하고 즐거운 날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통일딸기 심는 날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밀양종합사회복지관의 관장을 맡고 있는 한영섭입니다. 오늘 경남통일농업협력회에서 주최하는 통일 딸기 심는 날 행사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경남통일농업협력회와 밀양종합사회복지관은 올 6월 달에 상호간 업무와 관련된 MOU를 체결한 바 있습니다. 통일딸기 심는 날 굉장히 의미가 있고 그 다음에 가치 있는 일이라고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앞으로 저희 밀양종합사회복지관과 그 다음에 경남통일농업협력회 간의 많은 사업을 같이 공유하고 협력하고 연계할 수 있는 그런 관계가 됐으면 좋겠고, 다시 한번 오늘 통일 딸기 심는 날 행사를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감사합니다.